광물이 모자란다.
자치령의 시민들이 자리를 박차고
광물이
피할 수 없다면
일어나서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즐겨라.
아몬이 차원호를 통해 코프롤루 구역 곳곳에 병력을 배치하려 한다는 걸 저희 연구팀에서 발견했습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차원로 자체는 파괴할 수 없지만 왕복선은 파괴할 수 있습니다. 왕복선이 차원로에 도달해 이곳을 탈출하게 두어서는 안 됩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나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중앙 차원호가 가동됐습니다. 아몬이 곧 왕복선을 이 차원호로 보낼 겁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누가 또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난 살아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나한테 불만 나? 확.
광물이 모자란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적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프로토스 정수 낭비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누가 또 화난 거지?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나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누가 또 화난 거지? 나한테 불만 있나? 나?
광물이 더 필요하다.
확실해? 뭐, 이 총 팔아버릴까? 나한테 불만 있나? 난 배신자가 아니야. 시킬 사람이 나밖에. 누가 또 화난 거지? 느낌이 안...
보급고가 더 필요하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적이 곧 아군과 접촉할 것이다. 귀관의 계획이 궁금하군.
시키면 해야지. 알아서 하라고. 훈련은 됐다고.
착륙 지점에 방해물이 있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나한테 불만 있나?
이 총 팔아버릴 누가 또 화난 거지? 나? 확실해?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명령대로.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상태 좋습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추가 보급고를 건설해야 한다.
명령 대기 중. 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그러려면 보급 광물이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명령 대기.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광물이 모자란다.
황제 폐쇄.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적이 우리를 사냥하려 든다. 하지만 사냥꾼은 우리다. 난 살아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저그를 쳐다보고 자비를 베풀 필요는 없다.
아군이 적과 교전을 시작했다.
불만 있나? 이 총 팔아버릴까? 누가 또 화난 거지?
아군이 적과 교전을 시작했다.
알아서. 나? 확실해? 나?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이 총 팔아버릴까? 나한테 불... 나? 확실해? 네, 상태 좋습니다.
아군이 적과 교전을 시작했다. 에너지가 부족하다.
함께라면 어떤 적이든 처단할 수.
주 목표가 발견됐습니다. 중앙 차원호로 향하는 왕복선들을 파괴해야 합니다.
누가 또 화난 거지? 뭐, 시키면 해야지. 이 총 팔아버릴까?
근위병을 확대해야 한다.
네. 황제님이십니까? 명령 대기 중. 오늘 상대는 상태 좋습니다. 황제님이십니까?
거기엔 건설할 수 없다.
나와라, 벌레야.
오늘
적들이 온다. 빠르게 공격해라.
공격받고 있다.
왕복선 편대가 격추됐습니다.
유능하군.
이 총 팔아버릴까? 나한테 불만 있나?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칼디리 젤나가 성소에는 값진 정보가 숨어있을지도 모릅니다. 성소를 스캔할 연구팀이 그쪽으로 출발합니다. 하지만 보호해줄 병력이 필요할 겁니다. 연구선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 성소로 연구팀을 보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전진.
구송 준비 완료. 통신 상태 양호.
얌전히 있으라고.
주 목표가 탐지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를 향해 이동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놈들이 내 힘이 미치지 않는 곳으로 달아날 수 있겠나? 그 누구도 내 권위에 도전할 수는 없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뭐라고요?
내 힘은 끝이 없다.
업그레이드를 완료했다.
구송 준비 완료. 명령 내리시죠.
업그레이드 완료.
확인했습니다.
깃발을...
적이 접근한다. 언제쯤 날 귀찮게 하지 않을는지. 대지 파괴포를 건설하여 더욱 강대한 힘을 보여주마.
도착 일 분 전. 조금만 기다리세요.
저그가 우리 적의 유해를 포식할 것이다.
업그레이드를 완료했다. 아군이 적과 교전을 시작했다.
출동할까요?
아, 확실해. 누가?
명령 내리시죠.
난
말씀하세요. 출발합니다.
상태 좋습니다.
광물이 아군이 적과 교전을
피할 수 없다.
왕복선들이 파괴됐습니다.
시작.
우리는 언제나 움직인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언제나 수집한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스캔이 끝났습니다. 우리 과학계는 사령관님께 정말 큰 빚을 졌습니다.
피할 수 없다. 즐겨.
버텨냈군. 사상자는 생각하지 마라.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적들이 집결하고 있다. 준비해라.
업그레이드를 완료했다.
자치령의 시민들이여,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서로를 지켜라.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난 살아있다.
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탑승 준비됐나요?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출발합니다.
오늘 상대는 누구입니까?
광물이 모자란다.
함께 싸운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응?
느긋하게 갑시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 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사냥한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업그레이드 완료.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말씀하시오, 사령관. 음?
베스핀 가스 업그레이드를 완료했다.
아, 그렇소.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그 어떤 테란 병력보다 흉포한 수 있다.
아군이 적과 교전을 시작했다.
왕복선을 모두 처리했습니다.
너희 모두의 피로 이 결과를 얻었다. 전장에서 적과 맞서라. 그러지 않으면 우리 영토에서 싸워야 할 테니.
전투를 벌이고 교전을 시작했다.
말씀하시오.
텔레빅이 함께한다.
무슨 일이? 알겠소.
아군이 적과 교전을 시작했다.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아, 그렇소.
연구선을 준비 중입니다. 이 기회를 헛되이 날려서는 안 됩니다.
얌전히 있으라고.
광물이 더 필요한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말씀하시오, 사령관. 무슨 일이요? 전함대 이동하라.
대지 파괴포가 완성되었으니 이제 오염된 강타를 사용할 수 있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나와라, 벌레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무슨 일이요? 음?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차원호 두 개가 동시에 가동되고 있습니다. 왕복선 편대가 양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연결됐소.
깃발을 휘날리며
온 백성이 내게 비상지휘권을 일임하였다.
말씀하시오, 사령관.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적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강건하게 대비하라.
왕복선이 제거됐습니다, 사령관님.
결국 약육강식이다.
깃발을 휘날리 얌전히 있으라고.
연결됐소.
저 돌고 있습니다.
무슨
태울까요? 내릴까요?
말씀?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스캔 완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이 아니었다면 저 친구들 모두 죽었을 겁니다.
아군이 적과 교전을 시작했다.
상태 좋습니다.
광물이 모자란다.
네.
광물이 부족하다. 광물이 더 필요하다. 광물이 모자란다. 업그레이드 완료.
평화를 위하여. 코랄은 강하다. 함께 싸운다.
아군이 적과 교전을 시작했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또 다른 왕복선 편대가 차원로로 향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달아나면 끔찍한 대가를 치러야 할 것이다.
광물이 부족하다.
말씀하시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부르셨소?
계속
음?
나와라, 벌레야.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왕복선 탈출을 저지했습니다.
날 막을 순 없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우리가 이룩한 모든 것을 적이 파괴하려 한다.
보복이 씨앗을 없애라.
말씀하시오, 사령관. 아, 그렇소.
전선을 더 지원할 수 없다.
공허의 어미, 멀바를 파괴해라.
부르셨소?
우리 연구선이 준비됐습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연결됐소.
불가능하다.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다.
전력을 다해. 모두 길을 비켜라.
말씀하시오, 사령.
십칠 대 일도 문제 없어.
무슨 일이오?
민중이 지지하는 한 우리는 필요한 모든 수단을 강구할 것이다.
얌전히 있으라고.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부르셨소? 말씀하시오, 사령관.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차원로가 하나 가동됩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좋아, 집중해라.
왕복선들이 모두 파괴된 걸 스캔으로 확인했습니다.
나만이 승리를 보증한다.
싸워라, 글레벡.
말씀하세요.
적이 가까이 있다. 죽여라.
업그레이드를 완료.
무전교
업그레이드 완료.
부르셨소?
계속하자고. 함께 싸운다. 깃발을 휘날리며 모두 길을 비켜라. 십칠 대 일도 문제없어.
필요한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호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치하할 만한 승리로군.
있으라고.
광물이 더 필요하다.
평화를 위하여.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은폐된
이건
동맹이
적이다.
비인간적이야.
전투를 벌이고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하지만 냄새가 난다.
깃발을 휘날리며 전력을 다해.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얌전히 있으라고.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아몬이 차원로 세 개를 모두 가동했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사령관님. 왕복선을 막아야 합니다.
우리의 목표가 명확하기에 승리는 필연적이다.